이준석 얘기 네 잠깐 좀 하고 가겠습니다.
네.
이준석은 또 특검에 대해서도 불만을 표했죠. 얼마 전에 특검에 대해서도 불만을 잔뜩 갖고 있다고 음. 이준석이. 그것도 이해할 수 없는데 이제는 조희대의 사법 쿠데타를 민주당이 만들어낸 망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니 사법 쿠데타를 망상이래.
우리 다 똑같이 본 거 아니에요?
이거는 현상적으로 우리가 봤는데 이준석 페북 잠깐 보겠습니다.
음. 자, 페이스북에 최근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 본인도 아닌 제삼자 간 녹취록을 근거로 대한민국 사법부 수장을 몰아내려고 하고 있다. 이른바 이재명 재판 기획설이라는 명목인데 정부 여당이 자신들만의 대안 세계를 만들어 그 안에서 독단적인 계몽령을 내리려는 시도를 단호히 거부합니다. 윤석열 지지자들의 부정선거 대안 진실이든 이재명 정부의 편향된 사법부 대안 진실이든 모두 현실을 부정하는 위험한 망상이다.
망상이래. 자, 그래서 그냥 차분하게 이준석 씨 그러면 똑똑하시니까 다음과 같은 조희대 만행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어? 설명을 해주라고. 사월 이십이일부터만 정리해 주세요.
사월 이십이일에 이재명 당시 대표의 무죄 그 사건이 소부인 이 부에 이제 배당이 되고 오후에 당일 오후에 바로 조희대가 전원합의체 회부를 합니다.
와, 이거 이 자체가 벌써 틀려먹은 겁니다.
네. 당일에 합의기일을 또 진행을 하고 이틀 만에 두 번째 합의기일에서 표결까지 해버려요.
와, 결론 내버리죠.
결론 내버리고 오월 일일 날 파기환송 결정. 한 시간 뒤에 바로 한덕수가 사퇴.
이준석 씨, 이거 설명을 해주시면 저도 그 순간 민주당의 망상이라고 같이 주장하겠습니다.